아멘. 아멘. 여러분, 그 반전이라는 오늘 그레이트 여러분의 그 거룩한 반전이 일어나는 것을 좀 소망하면서 이번 한 주 계속 묵상했는데요. 반전이라는 말은 위치나 방향 또는 순서가 반대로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반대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말은요, 어떤 일의 형세가, 어떤 일이 발생됐는데 그 형태나 그 형국이 뒤바뀌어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와, 이건 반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이런 반전의 기록들이 정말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런 반전을 일으키는 장본인, 일으키는 주인공은 언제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반전을 일으키시고 그 반전을 가지고 오십니다. 예를 들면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감옥에 갇혔지만 어느 날 왕의 총애를 받고 전국을 다스리는 그러한 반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 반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이끌어내십니다. 여러분, 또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당하게 출애굽할 때도요, 완전히 그렇게 큰 반전을 경험하게 되어지잖아요. 출애굽 사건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셨던 분이 누구이십니까? 네, 반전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셨어요. 출애굽에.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어떻게 다윗이 그렇게 장대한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단 말인가? 이만한 반전도 없습니다. 그것에도 주관하셨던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일어나는 모든 반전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포로로 잡혀갔던 소년 다니엘이 바벨론 제국의 총리 대신이 된 것 역시 와우, 대단한 반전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던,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모든 그 반전의 기록들이 하나님이 하셨고, 그리고 성경에는 그런 많은 반전의 기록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인류 역사가 하나님의 생각과 반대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인류의 역사가 하나님의 생각과 반대로 걸어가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그 반전의 기록들을 일으키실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요, 인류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왔다라고 한다면 반전은 필요 없었을 것입니다.
오, 인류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계속 똑같이 걸어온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거기서 굳이 돌려가지고 반전을 일으키실 이유가 없으셨다라는 것이죠. 성경의 그 많은 반전의 기록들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네, 하나님의 뜻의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 삶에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등진 채 살아왔기 때문에 반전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반전의 기록들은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신 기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구원한 기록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빛과 어둠에 관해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어둠에 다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어두운 세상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빛으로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빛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이 빛은 단순히 물리적인 빛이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공간에 지금 창이 없기 때문에 이 라이트가 없었으면 우리는 굉장히 어둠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빛은 물리적인 이 빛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빛은요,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철학적인 어떤 윤리적인 빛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나는 이 세상에 빛으로 왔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 빛은 생명의 빛입니다. 할렐루야. 생명의 빛이, 물리적인 이런 빛이 있네요, 이 빛이 아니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빛은 생명의 빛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요, 죽음과 같은 어둠에서요, 어둠에서, 죽음인데 그 어둠에서 생명의 빛 가운데로 살게 되어진다라는 말씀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아, 이거 빛은 생명을 얻는 거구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그래서 이러한 영적인 반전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영적인 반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말씀 바로 앞에는요, 제가 몇 주 전에 말씀 나눴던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던 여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그 시절에는 비록 형식적이긴 했지만 사람들이 다 율법이 엄격하게 지켜지던 그 시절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엄격하게 지켜지던 그 시절에 간음을 하다 현장에서 잡혔다라는 사건은 엄청난 사건이지 않았겠습니까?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인정사정 보지 않고 그 여자를 끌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여인을 이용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간음한 여인도 심판하고 동시에 얼마나 불편해요, 예수가. 그러니까 눈에 가시 같았던 예수도 잡을 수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이 빼도 박도 못합니다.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정확하게 이 여자를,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라고 명했거늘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그들은 예수께서 어떠한 대답을 하는 것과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는 그냥 어떻게 이야기해도 예수를 잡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지난주, 지지난주, 2주, 몇 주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의 율법대로 돌로 치십시오라고 하면 사랑 없는 예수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유대인이 어떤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이 로마법에 접촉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럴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모세의 율법을 만약에 돌로 치지 마십시오, 사랑을 대하십시오 라고 하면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러지도 못하시고 저러지도 못하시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전혀 뜻밖의 이야기를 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요. 양심의 가책을 느낀 그들은 어른으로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그 자리를 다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왜 떠나갔을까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자에게 물으시지요. 여자야, 너를 고발하던 사람들이 다 어디 갔느냐? 너 고발하던 사람 어디 갔느냐? 너를 정죄하던 자가 어디 있느냐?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인을 고소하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왔던 많은 사람들이 와, 어떻게 되는지 보자 하고 관심 갖고 왔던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를 떠났다라는 것은요, 그들 마음속에 있는 죄, 곧 어두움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 어두움 때문에, 그들 안에 있는 그 어두움 때문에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 자리에 빛으로 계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사랑과 용서, 회복과 소망의 빛 앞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계시니까요. 그 빛으로 서 계시니까 죽음과 분노의 어둠이 떠나갔다라는 것입니다. 빛으로 서 계시니까요. 그리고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던 이 여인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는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반전입니다. 이것이 그 여인에게 위대하고 거룩한 삶의 반전이었습니다. 로마서 7장에 보면 바울이 한편으로는 나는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싶어하는 내 속사람과 다른 한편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려고 하는 그 자기 육체 가운데서 심각한 정신적 분열을, 영적 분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러지? 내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을 섬기려고 하지만 또 내 속사람의 어려움 가운데는 죄의 법을 또 섬기려고 하는 그러한 육체적 사이에서 심각한 정신적인 영적인 분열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 경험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견딜 수 없는 괴로움 가운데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사망 가운데서 나를 누가 건져낼 수 있겠냐라고 하면서 그 영적인 분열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거예요. 그렇게 괴로워하고 있는 중에 로마서 8장으로 넘어가면서 그의 인생의 대반전이, 거룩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할렐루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거룩한 반전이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그것 경험하는 거예요. 와, 생명의 성령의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이, 생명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이것 내가 경험하니까 죄와 사망의 법을 따르려고 하는 나의 이 마음이, 이 정죄감이, 이것이 내가 끊겨지는구나. 거기서 내가 돌이킬 수 있구나. 이 반전을 가지고 올 수 있구나 라고 선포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항상 이러한 반전을 경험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을 경험하는 삶이 되어집니다. 죄와 유혹을 이기는 것이에요. 죄와 매일매일의 삶의 유혹을 이기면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경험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한 반전이에요. 매일매일의 삶에.
절망과 낙심도 와요. 근데 거기에 올가매어져서 매립되어지는 내 인생은 그냥 낙담과 절망이구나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도 또 리버스 하는 거예요. 또 반전을 일으키는 것이죠. 거룩한 반전을 일으킬 수 있는 능력. 그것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분노와 미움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그 분노와 미움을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허물을 용납해 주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는 항상 사망에서, 이 사망은 어두움이었거든요. 그 어두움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반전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매일의 삶에서 이런 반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5장에 이렇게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빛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생명으로 나오라고. 사망에 있지 말고 어둠에 있지 말고 생명의 빛으로 오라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 믿는 자들마다. 할렐루야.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할렐루야. 그리고 뭐라고요? 어둠에 있던 그 사망에 있는 존재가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 그 자들 가운데 빛으로 온 빛된 그 생명으로 옮겨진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영적인 대반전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 거룩한 반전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그 반전의 삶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요. 예전에 전 야구를 너무 좋아하니까 야구 선수 중에 크리스찬 야구 선수 한 명이 있었거든요. 그 삶에, 그 형제의 삶에 큰 반전이 일어난 것들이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사를 찾아봤습니다. 우리 공동체에도 텍사스에서 오신 분들이 계신데 1부 때 얘기하니까 그 텍사스에서 오신 분들은 이 형제를 알더라고요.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오래 뛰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까이 있는 LA 에인절스에서도 뛰고 은퇴를 했던 조시 해밀턴이라는 선수입니다. 여러분, 이 조시 해밀턴 이 선수는요, 고등학교 때 이미 엄청난 재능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고등학교 때 메이저리그 그 산하에 있는 마이너리그에 픽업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조시는 고등학교 때 이미 너무 인정을 받아서 엄청나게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템파베이 마이너리그 팀에 그냥 뽑혀간 게 아니라 400만 불의 계약을 합니다.
안 놀라실 줄 알았어요. 저는 엄청 놀랬거든요. 정말 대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와우, 마이너리그가 웬 말이에요. 근데 돈도 받고 간 거예요, 고등학생짜리가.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2년이 지나지 않아서 그의 선수 생활에 어두움이 생깁니다. 교통사고를 당하는데, 교통사고를 당하고 재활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재활이 어려우니까 이 친구가 무엇을 했냐면 술을 마셨어요. 근데 술을 마시는 첫날 술을 마시고 곧바로 또 무엇을 했냐면 마약을 합니다. 마약을 하고, 그리고 마이너리그를 그 이후에 계속 전전하다가 2004년부터 2006년까지는 아예 야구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촉망받던 그런 선수가 마이너리그까지 와가지고 정말 잘 나가다가 수술을 받고 야구를 관둔 그 2, 3년의 시간이 갭이 있다라는 것 자체는 그 선수 생명이 끝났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엉망진창인 상황 가운데서도 결혼을 또 해요. 그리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런데 더 막장인 건 그렇게 하고 별거를 해요. 근데 헤어져 삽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 헤어나오지 못하는 술과 마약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러한 삶이 반복되어지게 됩니다. 인생의 바닥까지 내려갔던 이 해밀턴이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할머니를 찾아가게 돼요. 할머니 집에 갑니다. 그런데 그 할머니가 따뜻하게 그를 맞아줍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굉장한 크리스찬이셨는데 우리처럼 24시간 기도하면서 할머니가 war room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 closet을 좀 비우고 해밀턴하고 <laughs> 같이 closet 안에서 같이 기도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에게 눈물로 예수님께 돌아오라라고 호소해 줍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요. 할머니의 이야기가 마치고 그가 방으로 돌아와요. 그리고는 그가 해밀턴이 성경을 펴서 읽기 시작합니다. 근데 읽기 시작하는데 그의 해밀턴의 눈에 마음에 인사이트로 남았던 말씀이 약사칠, 약을 사서 칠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야고보서 4장 7절의 말씀, 그 말씀이 그의 삶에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그의 삶에 그런즉 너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오, 내 인생이 그래야 한다고? 이 친구가 그거를 느끼기 시작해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말씀을 자기 약속의 말씀으로 붙듭니다. 그리고는 그 자기 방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내 방법으로 안 됩니다. 오, 지금 저는 너무 멀리 왔어요. 내 방법으로 안 됩니다. 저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내 삶을 어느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든지 내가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자기가 입술을 벌려서 고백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요. 그날부터 술과 마약을 끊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 이게 안 찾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해밀턴은 하나님의 은혜로 2007년부터 다시 메이저리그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텍사스 레인저스 외야수로 들어가서 그의 팀을 월드시리즈에 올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2010년 그가 세운 기록이요. 그 2010년 한 해 동안 홈런 32개, 타율이 3할 5푼 9리, 3할 6푼이었어요. 그리고 타점이 100타점. 와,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걸 메이저리그에서 했으니까. 여러분, 해밀턴이 이걸 왜 대단하냐면, 여러분 야구 좋아하셔도 좋습니다. 야구 재밌어요. <laughs> 여러분, 저는 야구를 좋아하니까 와우, 여러분 메이저리그에서 3할 6푼 치는 건 기적과도 같아요. 정말 이런, 와, 막 100마일씩 날라오는 공을 어떻게 칩니까? 근데 그걸 3할 6푼이나 쳤고요. 근데 왜 그랬냐면 2010년에 기자단 투표에서 28명의 기자단 중에 22표를 이 친구가 받습니다. 그리고는 그해 최우수 선수상을 받게 되어집니다. 정말 다시 이 인생에 그 사람의 선수 생활의 인생에 거룩한 반전이 일어났잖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래리 킹 라이브 쇼에 나가게 돼요. 그러면서 래리가 이 해밀턴에게 이렇게 물어보죠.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으로 하여금 야구를 더 잘할 수 있도록 술과 마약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래리가. 그랬더니 해밀턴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야구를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보다 더 큰 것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께서 <laughs> 나에게 재능 주신 것보다 나의 그 막장의 인생을 통해서 그 반전을 통해서 더 큰 것 주셨어요. 라고 그 TV쇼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나를 사용하셔서 나와 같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돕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실제로 해밀턴은요, 그의 와이프와 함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며 간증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해밀턴뿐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누구나 인생의 반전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성경에 제가 말씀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많은 사람들, 성경의 인물들도 하나님께서 반전을 일으키셨던 것처럼요, 성경의 인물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런 하나님께 반전을 가지고 돌아오게 하는 이런 해밀턴 같은 사람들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들에게도요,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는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반전을 경험케 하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뻐하세요. 와, 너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너의 삶에서 그렇게 거룩한 반전을 일으키려고 노력하는 너의 인생을 내가 기뻐한다. 그리고 거기서 네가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구나, 네가 나에게로 돌이켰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요. 매일매일의 삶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에게 있어요. 사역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 주사랑교회가 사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거기에 관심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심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께로 돌이키는 것을 관심 갖고 계세요. 하나님께로 두 손 들고 돌아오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께 반전을 가지고 돌아오는 그 기적을 일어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마다 그런데 슬퍼하고 이를 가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건 누구입니까? 사탄이에요, 사탄. 여러분, 예수님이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탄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사탄이 오는 것은요, 도둑질하고요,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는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여러분, 반전은 언제나 감동을 일으킵니다. 반전에는 언제나 감동이 있어요. 운동 경기에서 형편없이 지고 있던 약한 팀이 강팀을 역전해서 이루면 거기에 큰 감동이 있는 것이죠. 영화에서 선이 악을 이기면서 반전을 일으킬 때 정말 학폭을 어마무시하게 했던 그 여자 주인공이 그 영화 뭐였는데, 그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여러분, 우리는 마음의 시원함을 얻게 되어집니다. 악한 사람들이 지게 되면 우리가 그 시원함을 얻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영적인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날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삶에 반전이 일어나기를 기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반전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반전이 일어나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이 여러분을 계속 슬그머니 옛날로 돌아가게 할 때 우리는 사탄을 대적하며 반전을 일으켜야 합니다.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일들 안에서 내가 이것을 돌이켜서 하나님으로 돌이키는 그러한 반전들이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절망이나 낙심의 구름이 여러분을 덮으려고 할 때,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이 계속 왔을 때, 절망이 왔을 때 그냥 그것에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께로 두 손 들고 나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그 반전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품적인 그런 어려움도 있어요. 좋은 성품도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편한 성격들도 있습니다. 내 안에 그러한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려고 하는 순간 우리는 단호하게 일어나서 반전을 일으켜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저는 이렇게 예화가 많은 목사는 아니지만 오늘 조시 해밀턴 예화를 하나 같이 나누었지만 여러분 모두 다 조시 해밀턴처럼 인생의 막장까지 가가지고 막 그렇게 막 술과 마약에 쪄들은 그런 경험을 할 필요는 없으십니다. 그렇게 할 필요 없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매일매일의 평소의 삶 속에서 아주 사소한 일이나 여러분의 감정의 흐름 속에서, 의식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여러분 반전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계속 거룩한 반전을 이루며 살아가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이 반전은요, 그것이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고 할지라도요, 와, 이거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아니다. 내가 예수님의 그 빛의 이름으로 일으켜서 일어나서 돌아서겠다라는 그러한 매일매일의 그런 사소한 반전들을 일으키면 영적인 눈으로 볼 땐 그것이 위대한 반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그런 작은 반전들의 그 경험들이 곧 우리들의 삶을, 여러분의 삶들을 거룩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작은 반전들을 계속 일으키셔야 해요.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야겠다. 와, 나가지 못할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겨요. 그럴 때 반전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나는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다라고 반전을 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오, 할렐루야. 내가 기도하지 못하는 인생이었네. 기도하겠다. 반전 일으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계속 이루며 살아가야겠다. 반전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사단이 좋아하는 일들을 그냥 할 때 사단도 그래, 너가 그거 결정할 줄 알았어. 도둑이 도둑질하는 것을 하는 게 맞지라고 우리를 계속 꼬드길 때 거기서 자리를 털고 반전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기 시작하면 그러한 거룩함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반전들이 여러분의 삶에 쌓이기 시작하면 여러분, 오늘의 신앙생활에 나와 매일매일의 삶의 작은 반전들을 이루며 살아가서 내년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내가 다르게 성장해 있는 우리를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년에 우리의 삶은 바뀔 것이에요. 작은 반전들을 계속 이루며 거룩한 반전들을 이루며 나아가면 내년에 우리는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여정 가운데 경험하는 작은 반전들의 경험들이 여러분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반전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사랑하는 주사랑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머뭇거리고 있는 그 자리에서 이거 어떡하지? 머뭇거리고 있는 그 자리에서 거룩한 반전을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중요한 것, 성령께서는요, 여러분 도우실 준비가 다 되 계세요. 우리가 결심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도와주세요 한마디면 돼요. 그러면 우리는 반전을 일으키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요, 오늘 이 찬양 우리 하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도우시고 여러분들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들의 거룩한 반전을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